오늘의 영상은
오늘은 저희가 학교 장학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와!
자, 첫 번째는 재학생 성적 우수 장학금입니다. 재학 중 성적이 우수한 학생으로 일정 인원을 선발하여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여기서 성적 우수의 기준이 저희가 절대평가로 하는 게 아니라 상대평가로 학과마다 등수를 매겨서 장학금이 지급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적이 낮거나 높다고 무조건 받고 못 받고가 주어지는 게 아니라 등수를 기준으로 장학금이 주어지니까 이 점 유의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함께 성적 우수 장학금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두 번째는 가족 장학금입니다. 가족이 2인 이상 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학생 중 1인을 선발하여서 매 학기 소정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족의 범위는 부부나 형제, 자매, 부모와 자녀가 해당이 되고요. 두 명 다 2인 이상 모두가 학교에 재학 중인 경우에만 해당을 하고 휴학했거나 아니면 졸업을 한 경우에는 해당하지 않으니 이 점 유의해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저소득 장학금인데요. 가정 형편이 어려운 학생들 중 심사 후 일정 인원에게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국가장학금을 신청하게 될 때 국가장학금이 나오면서 학교에서 국가장학금 구간을 보고 심사를 후에 저소득 장학금을 같이 지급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매년마다 구간이 바뀌는데 저번 학기에는 4구간까지 받았다고 하셨습니다.
저소득 장학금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학생 지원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생의 간부 장학금입니다. 총학생회 및 학과별 학생회장에게 장학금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도보순례 장학금인데요. 가야 문화권 도보순례 완주자에게 장학금 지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진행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지만 코로나가 있기 전에는 도보순례를 통해서 또 장학금을 학교에서 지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한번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다음은 교수학습개발센터 역량 강화 프로그램 장학금입니다. 각종 교수학습개발센터 역량 강화 프로그램 이수자에게 장학금이 주어지게 되는데요. 이 예시로는 학습 공동체나 멘토멘티 활동이 있습니다. 이 멘토멘티 활동을 이수한 장학생이거나 아니면 성적이 향상된 학생들에게 장학금이 우선적으로 주어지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비교과 과정 포인트 장학금인데요. 행정부서 및 학과 포인트 프로그램 참여자 중 고득점자에게 장학금 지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행정부서 및 학과 포인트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도서관 1층 맞은편에 보시면 취업역량개발센터라고 있거든요. 잡카페랑 붙어있는 센터인데 이제 그쪽에서 하는 많은 프로그램들 중에 취업과 관련해서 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면접 사진 찍기라든지, 그리고 이력서를 한번 써본다라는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포인트 장학금이 학교에서 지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은 해외 어학연수 장학금입니다. 도보순례와 마찬가지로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서 진행되고 있지 않지만 코로나 전 시기에는 해외 어학연수생에게 경비를 지원해주고 있는 장학금입니다.
아홉 번째는 직무체험 프로그램 장학금인데요. 기업의 직무체험 등 프로그램 수료에 따른 장학금 지원을 학교에서 하고 있습니다.
열 번째로는 교내 근로장학금입니다. 교내 근로부서에서 근로한 학생에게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국가장학금 신청하실 때 국가근로장학금을 같이 신청하신 후에 학교에 올라오는 공지사항을 참고하셔서 근로장학생에 신청하시면 선발된 학생들을 대상으로 근로를 한 학생에게 근로장학금이 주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SNS 홍보단원 장학금입니다. SNS를 통한 가야대학교 홍보 실적이 인정되는 학생에게 장학금이 지급이 됩니다. 저희 같은 학교 학생 홍보단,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 그리고 가야대학교 유튜브 채널 등을 통해서 학교 홍보를 내용으로 하는 SNS 홍보단원 실적을 통해서 장학금이 지급이 되고 있는 장학금의 종류입니다.
도보순례 프로그램 어땠나요?
도보순례 여름방학 때 가거든요. 보통 제가 갔을 때 여름방학 때 갔으니까 진짜 덥고 많이 힘들고 좀 많이 걷는데 그만큼 정말 너무 재밌었고 다른 학과 학생들이랑 또 같이 가다 보니까 친해질 수 있는 계기도 되는 것 같고 장학금도 또 받을 수 있고 학교에서 했던 프로그램 중엔 정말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교내 근로장학금을 2번 정도 받아보았는데요. 이게 신청할 때 신청은 근로장학금으로 바로 할 수 있는데 선발되는 인원이 소득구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성적, 그 다음에 또 학년별로 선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점 유의하셔서 일단 지원해보시고 교내에서 근로를 하다 보니까 학교에 대해서 조금 알아가는 부분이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신청해보시고 한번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SNS 홍보단원 장학금은 장학금의 종류로는 SNS 홍보단이라고 적혀져 있지만 저희가 SNS 홍보도 하면서 고등학교에 직접 가서 설명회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경험을 체험하실 수 있고 학기마다 장학금이 주어지니까 많은 관심 주시고 올해에도 선발을 할 거거든요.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학교 장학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떠셨죠?
저도 보니까 해봤던 것도 있고 근데 모르는 게 조금 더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조금 정확히 알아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학생들에게 또 도움이 많이 되고 학교에서도 많은 참여를 해주시면은 정말 고마운 입장이기 때문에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시국에 건강 조심하시고 저희는 3월에 학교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